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수학 공부 해봐요. 교과서 108쪽을 볼게요. 오늘의 공부할 문제 같이 읽어봅시다. 9 다음 수는 무엇일까요? 1단원에서는 9까지의 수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9 다음 수는 어떻게 쓰고 뭐라고 읽으면 좋을지 같이 한번 알아봐요. 친구들이 딸기를 땄습니다. 몇 개인지 세어봅시다. 딸기밭에서 친구들이 딸기를 따고 있어요. 투명 상자에 딸기를 담았네요. 딸기가 모두 몇 개 있나요? 이쪽 줄에 5개, 이쪽 줄에 4개, 모두 9개 있습니다. 9개야. 이쪽 분홍색 옷을 입은 학생이 딸기를 하나 더 가지고 왔어요. 하나 더 땄어. 딸기는 모두 몇 개일까요? 9개보다 1개 더 많죠. 그러면 9보다 1만큼 더 큰 수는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까요? 9 다음에 새로운 수가 나타나나? 뭐가 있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면 딸기의 수만큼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볼게요. 투명한 통 안에 들어있는 딸기가 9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분홍색 옷을 입은 학생이 가져온 것을 하나 더 그리면 됩니다. 딸기의 수는 얼마일까요? 9보다 1만큼 더 큰 수가 되겠죠? 딸기의 수를 모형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이렇게 모형을 가지고 나타내 봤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고 하나 더 9보다 1 큰 수를 나타내 봤어요. 이렇게 9 다음 수 또는 9보다 1만큼 더 큰 수를 9보다 1만큼 더 큰 수를 10이라고 합니다. 10이라고 해요. 이렇게 쓰고요. 10 또는 10이라고 읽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변에 모형이나 바둑돌이나 다른 것들이 있다면 낱개로 되어 있는 모형을 10개씩 한번 묶어보세요. 이렇게 10개씩 묶음으로 나타내면 낱개 10개는 몇 묶음이 되나요? 한 묶음이 되죠? 딸기 10개가 들어있는 상자 1개 또는 10개씩 묶음 1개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10 또는 10이라고 합니다.
109쪽 여러 가지 방법으로 수를 세어봅시다. 그림에서 수일이는 무엇을 들고 있나요? 실에 꿰은 구슬을 들고 있죠. 수일이와 연수는 무엇을 하고 있어요? 구슬의 수를 세고 있어요. 그림에서 구슬은 모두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보다 하나 더 큰 수, 열. 10개입니다. 1, 2, 3, 4, 5, 6, 7, 8, 9, 10과 같이 셀 수도 있고요. 그러면 여러분들도요, 직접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10개의 수 또는 10을 나타내는 수들을 한번 세어보세요. 9 다음 수는 몇? 그렇죠. 10입니다. 9 다음 수는 10이고요. 9 다음 수를 써보세요. 1, 2, 3, 4, 5, 6, 7, 8, 9, 10. 9 다음 수는 10입니다. 다음 쪽으로 넘어갈게요. 110쪽 보세요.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봅시다. 노란색 풍선은 몇 개인가요? 3개가 있죠. 분홍색 풍선은 몇 개예요? 3개, 6개, 7개, 7개입니다. 풍선은 모두 몇 개인가요? 3과 7을 모으기 하면 10이 됩니다. 빨간색 튤립은 몇 송이인가요? 3개, 6개, 6개죠? 노란색 튤립은 몇 송이인가요? 4송이입니다. 6, 7, 8, 9, 10. 6과 4를 모으기 하면 10이 됩니다. 별의 수를 세어보세요. 별은 모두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입니다. 10개의 별을, 연두색 별은 몇 개죠? 4개죠. 주황색 별은 몇 개예요? 예, 6개입니다. 10을 가르기 하면 4와 6이 됩니다. 사자의 수를 세어보세요.
윗줄에 5마리, 아랫줄에 5마리 모두 10마리입니다. 사자의 생김새가 다르죠. 그러면 갈기가 있는 수사자와 갈기가 없는 암사자로 한번 가르기 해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2와 8로 가르기 할 수 있습니다. 10을 가르기 하면 2와 8이 됩니다. 또 여러분만의 방법으로 가르기 해보세요. 111쪽으로 넘어갈게요. 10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가르기 해봅시다. 준기는 10을 어떤 수로 가르기 했나요? 2와 8로 가르기 했지요. 형이는 준기와는 다르게 해보고 싶어 한대요. 그러면 어떻게 가르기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도 직접 모형이나 바둑돌이나 다른 어떤 물건을 가지고 10을 다양한 방법으로 가르기 해보세요. 10을 1과는 몇으로 가르기 할 수 있어요? 9로 가르기 할 수 있죠. 또 다른 거 뭐가 있을까요? 똑같이 가르기 할 거야 나는. 그래서 10을 5와 5로 또 가르기 했습니다. 또 다른 방법들이 어떤 게 있는지 직접 한번 찾아보고요. 몇 가지나 나오는지도 한번 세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9 다음 수, 9보다 1 큰 수가 몇이었어요? 그렇죠. 10이었죠. 또는 9 다음의 수 10입니다. 10, 열을 한번 알아봤어요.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좋은 내용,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공부한 거 잘 기억하고 있으세요. 알겠죠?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